어디 딴 데 쏘는데?
뭐 우리 쏘는 소리.
그죠?
초반에 초반 아직도 있어요?
수반 하나 뒤져.
하나 뚝배기. 오케이. 어, 방금 알라고 날라갔어.
뒤져.
갑니다, 럭셔리.
어?
내 삼, 내 삼.
어어.
What the fuck?
퍼킹.
왜 말도 안 했어?
말했는데요?
럭셔리?
갑니다, 럭셔리 했음.
와, 오케이. <laughs> 네, 거기 이십 마리 가고 있어요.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이십 마리 가고 있다니까 내가 거짓말하는 게 아니니까. <laughs> 축하드려요, 여러분. 떡상하겠네. <laughs> 아, 나 조졌는데 나 너무 늦은데 이러면.
나, 나도 조졌어.
나, 나 너무 늦었어.
아니, 먼저 내렸는데 왜 조져? 거기는. 아, 나 아직도 낙하산이야. 출발.
난 밖에서 <laughs> 목숨 메타 좀 해야겠다.
어이, 샷건 있어, 샷건.
도토리님 살려줘.
어이.
꺼져.
이 자식이야?
아니, 아니, 럭셔리, 럭셔리 한 명 있어. 럭셔리. 보고 있다. 럭셔리 기절. 아.
럭셔리 끝?
네, 아, 일단 한 마리, 한 마리밖에 없었어요.
뭐야, 뭐야. 선발. 아, 오케이.
아, 미친. 에이, 알탄 놈. 에이, 알탄 씨발.
개집 있다, 개집, 개집.
일단 개짓고, 일단 개짓고.
아, 오케이, 오케이.
내 슈타 까드림.
개집이랑 개집 옆쪽, 옆쪽에서 오고 있다.
슈타 존나 까드림.
어, 세이프 멀어요.
왜?
뒤지는 것보단 빈곳 메타가 낫다.
밑에 있다. 집 안에 하나 더.
들어가시고요.
집안 하나 더. 어디 있었는데?
밖에 있다.
됐어?
엘리.
나이스.
나이스. 샷건 하나만 주세요. 사랑합니다, 여러분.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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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먹어.
잠깐만. 포도 한 개만 더 먹고요.
<laughs> 포도 한 개만.
나도 아이코스 한입 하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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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멈췄어.
아주.
어, 됐다.
아, 존나 어려운데? 나 뒤로 빠진 것 같아, 내가 봤을 때.
아니, 저쪽에 있어.
여기, 마,
통나무 쪽에 있어. 통나무 쪽에. 기역자 쪽.
이장 있는 곳에 초록색깔 택티컬.
어. 택티컬?
와, 쉴드다.
아, 네! 초록 색깔 에리어도.
아, 제 앞에 있다. 두 명. 아, 기절.
잠깐만. 잠깐만.
나도 갈게. 벽 뚫고 갈게. 잠깐만. 정말 버텨! 확인! 한 대가, 한 대 맞췄어, 한 대 맞췄어.
야, 이! 받아라, 이 개새끼야!
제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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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필. Nice!
나이스.
<laughs> Nice!
나이스!
아니.
세이프 멀어요.
<laughs> 어디 내리셨니? 미니맵 안 보이는데, 지금? Nice.
저 위로 대피했어요.
Nice, nice. 살아있는 게 중요한 거야, 살아있는 게.
저희 팀한테 피해 갈까봐.
일단 파크클. 근데 사람 솔직히 이렇게 많이, 안, 이, 이거 다 안 잡은 것 같아, 내가 봤을 때. 어딜 뗐어, 분명히. 빼박이야, 이거. 근데 파폼 나무 삼백 개.
파폼 저 있음. 한 개 드림.
<clears throat>
에이, 저 두, 파폼 두 개임.
오케이.
어, 팝팝 남아요?
떡상했다. 폼, 폼 있어.
아, 드렸어요.
이제 안 남아.
이게
이제는 아니야.
아, 이거 왜 자꾸, 씨발,
아, 기쁨님,
아저씨!
담배대가.
잠깐만.
아저씨!
못해, 못해 갔는데? <laughs>
에? 아, 잠깐. 아, 못해 가셨어요?
아, 지금 여자가, 여자가 또 서럽거든요.
기쁨님. 아, 혼자 거기서 풀 파밍 하고 계시네?
뒤지게 뛸게요.
<laughs>
<coughs>
아, 저 잠깐 이거 뛰면서 이거 잠 좀 자고 있을게요, 이거.
에? <laughs>
뛰면서 잠자도
아, 귀가 왜 이렇게 간지럽지?
목이 물렸나봐요.
죄송해요.
아니, 귓바퀴가 왜 이렇게 간지럽지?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아, 정말 죄송해요.
아, 욕하지 말라고요.
<laughs>
<laughs>
다음부터 안 그럴게요.
어?
아, 뭐야.
아, 미친 개새끼들.
진짜야?
왜, 왜, 왜?
아, 스트레스 받아. 내 쉴드. 야, 이 갓나 새끼야.
어? 뒤에 있네.
예, 와, 있어, 있어. 많아, 많아, 많아. 오는 중.
아, 아, 진짜로?
아, 빼고, 빼고.
한 팀 있어, 한 팀.
이거 방탄유리야.
우리 다시 가는 중.
아, 이거 짤집 같은 애들이 온 거 같아.
버텨!
보벼, 보벼.
아니, 더 이상 안 보여, 근데. 아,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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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이거 이 방탄이야, 이 개새끼야. 로켓스타, 와, 미친 새끼. 잠깐만.
<laughs>
<laughs> 야, 이 새끼야.
어디, 어디, 어디? 방향.
잠깐, 잠깐, 잠깐. 아, 다른, 다른 애가 안 보여, 지금. 또 기절이긴 한데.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찾았다, 찾았다, 찾았다. 독서.
독서? 오케이.
이거 이 개새끼야!
또 기절인데?
기절이야!
나 이거 한 팀이 한 팀.
기절인데? 예?
엘리?
오, 예, 점프. 아니, 아니, 기절. 일단 기절, 기절, 기절.
일단 뭐 다 챙겨 이거.
일단 챙겨, 일단 챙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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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챙겨.
일단 일단 챙겨야 돼. 빨리 개 뛰어야 돼 이제. 점프 있다고요?
네, 뭐 방금 먹었어, 방금 먹었어, 방금 먹었어.
아 빨리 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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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
다, 다리, 다리. 근데 한 명 남아있어서 지금 이게 까는 게, 까는 게 맞는 걸까?
아 그렇겠다.
어떻게?
일단 일단 개 뛰, 개 뛰는 거임. 잠깐만.
일단, 일단 뛰다가, 아니, 한 명이 부셔버릴까봐. 아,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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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이거, 일단 좀 맞자.
이 언덕 뒤에서 뒤에서.
일단, 일단, 일단 좀 맞자. 어쩔 수 없다, 이거. 세 명 다 낙사할 수도 있어, 이거. 개동지.
난, 난 모텔 갔다가 파밍이 왜 이리 잘 됐지? 뭐지?
여기서, 스타트.
오케이.
이장 짝실 없지요?
어, 없어요.
응, 나오면 줄게요.
이 정도만 할게요.
네.
이거 물, 물만 건너가면 돼, 물만. 딱 호수만 건너가면은 되는데 호수 못 건널 것 같다. 안 돼. 떡상이야. 야, 건넜다. 야, 역시 완벽한, 완벽하진 않다. 그냥. <laughs>
아, 어, 아파.
어, 존나 힘들어.
어, 똥실이다. 개꿀.
아니, 뭐야, 이거. 이제 한 명 타고 오겠지? 봤으면?
아, 이장! 아, 먹, 먼저 먹지, 이거. 짝실.
어, 아니, 나 지금 그냥 먹었어. 급해서.
로켓탄 좀 주실 분.
<clears throat>
나,
일단 여섯 발 있어요. 여기, 여기 뚫고 놔볼게요. 먹었대.
나 짝, 나, 나 짝실 짜거나 줘.
에.
나중에 먹게.
아, 일단, 일단 한 개만 떨궈줄게. 반대.
왜 한 개지?
나 이거, 그거야. 짝수요.
나무 없어졌다.
아, 홀수요. 어, 앞에!
앞에 앞에 앞에.
바로 앞에, 뭐야, 어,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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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앞에 사람!
두 명?
아니야, 아니야.
창고 안에.
아니, 멀리, 멀리 말고 가까이, 가까이 한 명 있어, 가까이에.
창고 안에.
어, 트럭 쪽에, 트럭 쪽에 한 마리 더 있어. 어, 뭐야, 트럭 쪽에 한 마리 있었는데? 어디 갔지?
밑에 있다.
방, 방, 아, 배, 배드님 뒤에!
위에, 위에.
아니, 뒤!
잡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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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공장 안에, 공장 안에.
안에 있다, 안에.
그죠?
한 파란 애가, 파란 애가 뭐, 파란 애가.
뒤에서 스나 쏘는데?
아, 뒤에, 뒤에. 우리 왔던 곳.
한편 떠났는데.
근데 우리 좀 멀음?
우리 왔던 곳. 저기 빌드는 곳.
아, 확인.
아, 확인.
쳐 맞아라, 이 새끼야. 어? 부셔버리셨어.
잠깐.
팀 딴데.
내 거임!
안 돼!
으아!
자기야 출발.
스나.
불발.
여러분, 우리 좆됐는데.
개멀어요, 개멀어.
아, 우리 오늘 왜 이래? 우리 런닝맨이요?
일단 이거, 이거 점프, 점프, 점프 먹어, 점프 먹어야 돼, 이거.
점프하고 개 뛰어야겠다.
<coughs> 디보드 안에 한 명 있었는데?
클릭 아니요. 아니, 나 잘 못하긴 했다, 방금.
아, 있다, 있다, 있다. 디포 나갔다.
아니, 씨발, 점프장 어딨어요? 아, 여기다.
디포 나감.
확인, 확인, 확인. 야, 씨, 한 개도 안 먹은 거 실화냐?
똑같고, 똑같고 두 대. 실드, 실드 육십 갔어요.
나와서 하나 먹고 가야 돼.
나 왜 안 먹어졌냐?
자기장 멈춰, 이 개놈의 새끼야. 내가 더 빠르다, 내가 더 빠르다. 내가 더 빠르다. 오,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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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앞에. 샷건 소리. 육십.
아, 나 이거 죽을 것 같은데, 잠깐만.
아, 내 앞에 싸운다.
가고 있어, 가고 있어, 가고 있어. 기절, 일단 기절.
아, 이번 거 개 아프잖아.
더, 더 들어, 더 들어와, 이렇게 자기 더 들어와야지. 기절이, 기, 기, 기절키란 거죠, 그거. 아닌가?
네. 기죽게, 기죽게.
아, 오케이. 오케이, 나 구상 세 개, 구상 세 개.
어, 저 고장, 그, 배드님?
예, 나한테 와요, 하나. 이장님 come, come, 이장 come. 어, 나 근데 구상 하나밖에 안 남아, 이제.
한 명 어디 있지?
깜짝이야. 앞에, 바로 앞에 있네.
아, 앞에, 앞에.
아, 로켓. 잠깐만, 로켓 누군데? 아이씨. <laughs>
이게 누구였어?
아, 사다리 부셨어.
아, 씨. 두 명이야. 예, 많아. 위에, 위에 하나, 위에 하나, 밑에 하나, 위에 바로 밑에 하나. 아, 옆, 옆각 또 맞는다. 옆- 옆에도 있어.
아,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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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출발.
나이스 엘리.
여기 엘리.
라스트 저기 칠십오. 투시한다.
확인.
두 명, 두 명.
아, 네, 와.
두 명, 내, 내 시, 내 시 쪽. 갖고. 밑, 밑으로 내려간대요, 일단.
삼십 초.
엘리, 엘리.
네, 저 help.
나이스 살려야 돼.
Help, help.
어.
Help, help.
아, 하, 계단 십오 지게 부서져 버렸고. 아, 근데 피트가 없는데, 큰일 났네.
여기 찾아보면 구상 있던데?
아, 잠깐만, 얘 시즌 중에 뭐 있을 건데?
어, 찾아보면 구상 같은 거 있던데.
일단 이거, 아, 아 이거 타 쓰실 분 쓰세요. 유탄.
아, 그건 차, 그건, 그건, 그건 차, 그건 차. 아!
개뛰어, 개뛰, 개뛰어.
살려, 출발!
개 뛰어야 돼!
일단 뛰어, 일단 뛰어, 일단 뛰어.
점프 없죠?
예.
아, 느린데?
없어, 없어.
아, 느려, 느려.
근데 느, 아, 느리긴 한데. 일단 구상, 구상 하나 구했어. 됐어, 됐어.
저는 일단 구상 없이 뛸게요. 시간 아까워.
일단 안 빼고, 안 빼고 그냥 뛰고. 아, 기쁨님. 울지 마요.
아, 보비지 마요. 아, 왜 보비,
울지 마. 내가 먼저 이 길로 가고 있었어.
보비, 보비.
아, 동굴? 동굴 드실? 저기? 동굴 걸리는 것 같은데?
걸린다, 걸린다.
아이씨.
<laughs> 에헤이, 튀어라. 튀어라. 아, 잠깐만. 아, 잠깐만, 미안해.
아, 이거 뭐야, 피라미드, 씨. 어, 동굴 안 걸치는데?
어, 아.
아, 안 돼. 앞에 차?
책사, 아, 책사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이삼이.
어, 있다, 있다, 있다.
저 피 좀 가용할게요.
저도.
<coughs>
아, 아니, 목이 왜 물어가지고 안 들어.
어, 자기가 오는데? 잠깐만.
도토리 쪽 살짝 걸림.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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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세이브 아니야?
아, 저,
여기 세이브 아니야? 여기 세이브 아니야?
또 어디 있다 했죠?
이삼이, 이이삼, 이이삼 쪽 지금 나무 많은 데 있어요, 어디.
아, 이,
한 명인 듯?
아, 하긴 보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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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인다.
그래, 나도.
수반, 수반해, 수반해. 뭐야, 우리 쏘는데, 지금?
어디 딴 데 쏘는데? 그죠?
차에서 쏘는 거 아니야?
수반에, 수반 아직도 있어요?
수반 하나 기절.
하나 뚝배기. 네, 어, 방금 알라봉 날라가네.
기절. 뒤에서 나온다, 뒤에서.
아니야, 이거, 이거, 이거.
아, 이거 아, 앞에선가? 오케이.
이거, 이거, 그거야, 그거. 그 뭐냐, 샹. 부시, 부심해, 부심해. 아이, 미친 새끼.
엘리?
엘리, 엘리.
열린 듯?
일단, 여기, 여기, 여기 일단 엘리, 여기 일단.
아, 얘네들 구상이 없네. 일단 짝실 하나 드림, 여기.
네 명 남음?
짝실.
Thank you.
아, 나 붕대 삼십 개.
아니.
자기장 메타시.
<coughs> 아, 자기장 계속 머네.
그니까, 아, 계속 가야 돼.
아, 우리 오늘, 우리 오늘 뭐 비운의 그게 있나봐.
저 빌드업 우리 건가? 오 층짜리?
뭐, 왼쪽이요?
육, 육 층짜리?
예, 그거 제 거예요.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저기!
아, 뭐야, 이거, 동쪽, 동쪽 사람.
예. <coughs>
확인.
뚫어뻥.
소리. 어! 어.
한 대.
쉴드 한 대.
하나 조심.
한 대, 두 대.
한 명 쉴드 한 대. 야광.
아, 기절!
나이스.
어, 시작할게요.
로켓 떡상 간다, 이 새끼들아.
쟤, 쟤 양, 쟤 양각 같은데? 잠깐만. 아닌가? 쟤 양각이다, 쟤 양각이다.
한 대. 한 대.
올라가는 중.
쟤 양각이야. 남쪽에도 있어, 사람.
확인, 확인.
살렸겠다. Nice. Nice. Nice!
야, 여기 엘리.
남쪽, 남쪽.
저기 이제 남동, 남동, 남동.
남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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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남쪽.
아!
와우!
그,
이걸? 야, 역시. 아쓰나.
I party like a rock star, dance until I drop. My life is a party, my home is the club. My stage is the dance floor, party never stops, stop. I say hey, you say ho, turn it up, here we go. I say hey, you say ho, spin me round like a yo-yo.